세상은 다 복을 어떻게든 긁어 모아서 가장 높은 탑을 쌓아 올리는 것이 복임을 말하는 세상인데, 내가 너를 불러서 너에게 바라는 나의 나라는 복의 출발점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라는 거예요. 그 축복의 시작으로 살아가라는 거예요. 그 약속을 위하여, 그 정체성을 잊지 않기 위하여 할례를 받고, 그 정체성을 잊지 않기 위하여 음식을 구별하고, 부르심의 정체성을 율법을 지키며 살아가라고 말씀하신 거예요. 그 부르심을 이방 나라가 행하는 모습, 저 복을 어떻게든 긁어 모아 내가 너희들 중에 가장 복을 많이 받았지라를 증명하는 그 이방 나라처럼 되지 말고, 여전히 내가 너를 처음 부른 복의 시작인 것을 믿으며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로서 살아가라는 거예요. 내가 받은 복이 얼마나 되는지 증명하는 그 높고 거대하고 자랑할 만한 것들을 내세우는 제국의 복음이 아닌, 나에게 주어진 복, 그게 높지 않더라도 그 복을 잘라내어 낮음을 메우는, 그래서 경계를 허무는, 경계를 무너지게 만드는, 경계를 아무것도 아닌 게 만드는 하나님 나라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라는 게 부르심이고.